아, 이것도 스티커야? 아, 스티커 붙여서 이렇게 나오는구나, 얘가. 아, 이렇게. 아, 그럼 저렇게 나오는 거야?
実際に物も見ながら、はい、こちらの方行ってみて。
이렇게 스티커가 붙어 나온답니다. 오늘 처음 먹는 숙기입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In front of the camera, please leave a little space between you and the person in front of you. 入り口ゲートにて、ウィングバスの。
아, 이것도 스티커야? 아, 스티커 붙여서 이렇게 나오는구나, 얘가. 아, 그럼 저렇게 나오는 거야?
実際に物も見ながら、はい、こちらの方行ってみて。
이렇게 스티커가 붙어 나온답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세척이 잘 되나 봐, 이렇게 하면. 안에 보이는 게 물이야? 와.
여기 빤빤하지가 않는데.
아, 값을 입력하면 이렇게 하나 보다.
아니요, 여기는 냉각은 없습니다.
아,
다시 해야 되니까.
와, 찍어, 찍어. 뭐다 초콜릿이야.
막걸리다.
아, 그러니까. 와.
와, 초콜릿 찍어내는 거잖아.
일단 제 명함 여기 있고요.
이렇게 다양한 초콜릿이 나올 수 있대요. 여기가 레인보우 브릿지랍니다. 자유의 여신상이 있죠.
빨리 와서 서.
너무나.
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배움과 도전을 실천하는 여자 배반도반입니다. 행복한 시간들 예쁘게 많이 많이 잘 만들어 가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올해는 제가 지금 다니고 있는 국제사이버대학교 웰빙귀농조경학과에서 일본어의 도쿄로 선진지 견학을 오게 되었는데요. 오늘은 첫째 날이다 보니까 공항에서 아무래도 시간을 좀 많이 쓰게 되어서 장소는 한 두 군데 정도 이동했던 것 같고요. 제가 오늘 인상 깊었던 거는 FOOMA JAPAN 2024라고 해서 일본 국제식품기계 및 기술 전시회에 다녀왔던 거예요. 살면서 식품기계 이런 전시회는 처음 경험해보는 거라서 재미있기도 했고 모든 것을 너무너무 호기심이 가득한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으로 전시회를 막 이렇게 보고 다녔던 기억이 납니다. 조금 아쉬웠던 거는 저희가 예상했던 것보다 공항에서의 시간이 좀 많이 할애되어 가지고 전시회를 좀 오래 못 보고 좀 짧게 봤던 게 되게 아쉬움으로 남습니다. 선진지 견학이긴 하지만 여행이 주는 이 설레임이 있잖아요. 3박 4일 동안 일본에서 저희 학우님들이랑 재미있게 즐겁게 지냈으면 하는 바람이 있고요. 또 아무 일 없이 무사하게 잘 마쳤으면 하는 바람도 있습니다. 오늘도 부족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